몰라도 사는데 지장 없는 신기한 잡지식들 십구 화를 시작하겠습니다. 몰사신잡은 다양한 잡지식들을 짧고 빠르게 전달하는 컨텐츠입니다. 다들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이랑 좋아요 부탁드려요. 항상 감사드립니다. 그럼 영상 시작할게요. 첫 번째 잡지식, 오리너구리의 젖. 보통 포유류의 동물들은 새끼에게 젖꼭지를 물려 젖을 줍니다. 하지만 신기하게도 오리너구리는 이를 땀샘으로 준다고 합니다. 젖꼭지가 없기에 배에 우유를 농축하고 배에 있는 유선을 통해 피부로 우유를 배출해 새끼에게 젖을 준다고 해요. 그리고 새끼는 피부 표면에 흘러나온 젖을 핥아먹는다고 하죠. 이 방법은 젖꼭지로 젖을 주는 방식보다 덜 위생적이기 때문에 오리너구리의 우유에 새끼를 질병으로부터 보호하는 강력한 항균 단백질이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젖이 피부 표면에 땀처럼 나온다는 것 참 신기하지 않나요? 두 번째 잡지식, 쭈꾸미 모듬 귓볼. 여러분, 쭈꾸미 좋아하시나요? 쭈꾸미는 표준어가 아닙니다. 주꾸미가 맞는 표준어이죠. 자주 쓰이는 말 중에 비표준어인 말의 대표격으로는 모듬이라는 표현이 있는데 사실 모둠이 표준어라고 합니다. 국립국어원에 따르면 모듬은 모임의 비표준어를 의미하고 작은 규모로 묶은 모임을 뜻하는 말로는 모둠, 이 바른 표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귓바퀴 아래 붙어있는 살, 귓볼, 이 역시 비표준어라고 합니다. 옳은 표현은 귓불이라고 하네요. 아, 여태껏 나는 잘못된 표현을 진짜처럼 쓰고 있었구나. 세 번째 잡지식, 화투의 흑사리. 화투 좋아하시나요? 고스톱이라고 불리기도 하는 성인 게임의 대표격인 게임입니다. 저도 즐기진 않지만 꽤 많이 해본 게임이에요. 고스톱에서 이 사월 두견새가 그려진 흑사리, 사실 흑사리가 그려진 패를 제외한 나머지 패는 원래 거꾸로 들어야 맞습니다. 그 이유는 이 패에 그려진 식물이 싸리나무가 아닌 등나무이기 때문이죠. 실제로 두견새가 그려진 패를 보시면 답이 나옵니다. 식물이 거꾸로 자라고 있죠. 등나무는 잎과 꽃이 아래로 축 늘어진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따지면 사월의 흑사리의 패는 두견새가 그려진 패를 제외한 나머지 패를 거꾸로 잡아야 옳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잡지식, 시력은 마이너스가 없다. 시력, 눈으로 두 점을 두 점으로 지각할 수 있는 능력을 말합니다. 눈이 안 좋으신 많은 분들이 내 시력은 마이너스야 라고 말씀하시곤 합니다. 하지만 시력은 마이너스가 없다는 것 알고 계셨나요? 시력이 영이면 실명을 뜻합니다. 거기다 시력이 음수인 경우는 아예 없죠. 소수점 밑에 자리로 계속 나빠지기만 하죠. 눈이 최고로 나쁜 사람은 뭐 영 점 영영영영영일 뭐 이 정도 되겠죠? 그렇다면 왜 마이너스 시력이란 말이 나왔을까요? 흔히 말하는 마이너스 시력이란 근시 안경의 도수, 디옵터를 오해한 것입니다. 디옵터란 렌즈의 굴절력을 나타내는 단위이며 숫자가 높을수록 렌즈의 굴절을 높인다는 뜻이죠. 근시일 때는 오목 렌즈로 교정함으로 마이너스를 붙이고 원시일 때는 볼록 렌즈로 교정함으로 플러스를 붙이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근시인 사람들은 모두 마이너스 디옵터를 갖고 있고 원시인 사람들은 모두 플러스 디옵터를 갖고 있죠. 단순히 마이너스 플러스 디옵터는 오목 렌즈와 볼록 렌즈를 구분하는 표기일 뿐이지 시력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잡지식, 고양이끼리는 야옹을 하지 않는다. 고양이가 내는 소리를 따라하려고 하면 백이면 백 야옹 이라고 할 텐데요. 신기하게도 고양이끼리는 거의 야옹을 하지 않습니다. 야옹은 새끼 고양이가 자기 어미에게 내는 소리이며 성묘가 된 후에는 다른 고양이에게 야옹을 거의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성묘가 된 뒤에도 자기 주인을 비롯한 인간에게는 야옹 소리를 자주 낸다고 하네요. 여섯 번째 잡지식, 축구팀은 왜 열한 명? 축구팀은 왜 열한 명일까요? 천구백오십 년대까지만 하더라도 축구에는 선수 정원에 대한 개념이 없었습니다. 보통 열다섯 명에서 스무 명이 한 팀을 이뤘고 육십 명이 뛸 때도 있었다고 합니다. 축구팀이 열한 명으로 굳어진 때는 십구 세기 영국 사립학교들의 축구 대항전이 생기면서라고 합니다. 당시엔 기숙사 규정상 한 방의 인원이 열 명이었고 각 방에는 학생을 관리하는 사감이 한 명씩 있었습니다. 그렇게 한 방을 이루는 열한 명이 한 팀이 되어 경기하게 되었고 이게 자연스럽게 굳어져 열한 명으로 시작하게 된 것이죠. 천팔백육십삼 년 영국 축구협회 회의에서 현대 축구의 근간이 되는 룰을 정할 때 채택되게 되었고 현재 한 팀당 열한 명의 선수가 뛰게 되었다고 할 수 있죠. 만약 당시에 기숙사 방 정원이 스무 명이었으면 지금의 축구는 한 팀당 스물한 명이 뛰는 스포츠가 됐으려나? 일곱 번째 잡지식, 새해 결심 성공률. 여러분은 새해 다짐한 결심이 있으셨나요? 저도 있어요. 근데 실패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행이에요. 저뿐만이 아니랍니다. 미국 시장 분석 기관인 통계 브레인 조사 연구소의 결과에 따르면 새해 결심한 사람 중 구십이 퍼센트가 새해 다짐을 실패한다고 합니다. 아주 다행이라고 생각하면서도 한편으론 성공한 팔 퍼센트 분이 계시다는 것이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아, 난 뭐했지? 여덟 번째 잡지식, 말도 발가락이 여러 개 있었다? 발가락이 하나인 유일한 동물 말. 하지만 말도 과거엔 발가락이 있었다고 합니다. 원래 말은 앞발에는 네 개, 뒷발에는 세 개의 발가락이 있었다고 하죠. 말은 약 오천오백만 년 전 지구에 처음 등장했는데 당시에 말은 개 정도로 몸집이 작고 발가락도 많았었죠. 그러다가 주변 환경이 은둔하기 힘든 목초지로 변하면서 포식자로부터 도망가기 쉽게 진화해야 했습니다. 그렇게 체구도 커졌으며 더 빨리 도망가기 위해 측면 발가락들을 퇴화시키고 가운데 발가락만 엄청나게 강력하게 만든 것이죠. 미국 하버드대 연구팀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실제로 발가락이 세 개였을 때보다 하나일 때가 발목 힘이 더 세다고 하네요. 나도 가운데 손가락 하나만 열심히 키워볼까? 슈퍼 딱밤 한번 만들어보고 싶은데. 아홉 번째 잡지식, 가장 많은 피라미드를 가진 나라. 피라미드 하면 이집트가 가장 먼저 떠오릅니다. 하지만 이집트보다 피라미드가 많은 나라가 있다면 믿으시겠나요? 바로 수단이라는 나라입니다. 수단 대한민국 대사관에 따르면 피라미드가 무려 이백십육 개나 있죠. 이집트에 백삼십팔 개의 피라미드가 있다는 것을 생각해보면 수단의 피라미드 보유 개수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수치죠. 이집트보다 더 많은 수의 피라미드가 있는 나라가 있다니 참 놀랍네요. 열 번째 잡지식, 방귀를 참으면 방귀 냄새도 심한 편이며 소리도 그다지 듣기 좋은 소리는 아닙니다. 그렇기에 방귀를 참곤 하는데요. 방귀를 계속 참으면 어떻게 될까요? 방귀는 대장으로 내려간 소화되지 않은 음식이 미생물의 발효 혹은 부패 때문에 생긴 가스가 방출되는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이런 자연스러운 방귀를 참으면 방귀가 다시 장 속으로 들어가 방귀를 구성하는 화학 성분이 소장의 혈관 등으로 흡수되어 혈관을 타고 몸을 순환하게 됩니다. 그렇게 몸속을 돌아다니다 일부는 콩팥을 통해 소변으로 배출되고 나머지는 대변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방구를 참으면 방귀가 다시 몸으로 흡수되는 것이죠. 당연하게도 몸에 좋은 영향을 끼치지 않는다고 할 수 있죠. 방귀를 참지 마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완전히 여름이 지나버렸네요. 이제 제법 쌀쌀합니다. 가을이 아닌 것 같아요. 거의 겨울 같습니다. 이럴 때 감기 조심하시죠. 얇은 옷 여러 개 껴입고 다니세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주제 제보나 잡지식 제보는 이쪽으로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응원 댓글, 제보 메일 모두 너무 감사해요. 더 열심히 활동하는 차말남이 되겠습니다. 이상 차트로 말하는 남자 차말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